모티브링크, 현대공업, 파마리서치, 심플랫폼 축하드립니다. 다음 틱톡 관련주 볼게요. 요거 일정 있죠. 4월 5일이 미국 틱톡, 미국 사업권 매각 시한이고요. 트럼프 손에 달린 틱톡, 미국의 운명, 한국 시간으로 4월 3일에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4월 3일부터 4월 5일까지 좀 집중을 해야 되는 구간이고요. 일정이 멀 때 매수하는 게 유리하고 일정이 가까우면 재료 손을 당할 수 있으니까 변동에 주의를 해야 되니까 지금은 초보자분들 좀 꺼리는 게 좋겠죠. 미리 추천해가지고 모비데이즈가 수익이 나왔었고요. 와이즈버즈가 대장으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동전주 구간에서 1000원으로 올라섰고요. 기존에 보라색깔 이탈하고 투매 나왔다가 다시 그 자리를 회복을 했죠. 발목자리 800원에서 지금 1000원까지 올라온 상황이고요. 과거에 틱톡 공식 마케팅 파트너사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비데이즈 얘도 틱톡 관련해서 계속 요때 추천드리고 50% 올라갔고 뒤에도 계속 반복 추천드리면서 15%, 21% 급등이 나와줬어요. 팬클럽 월 5,900원 유튜브 멤버십 추천주였고요. 공식 파트너사 부각, 그리고 플레이디도 이렇게 세 번 정도 크게 수익 줬다가 뒤에는 지금 한 번 더 여기 튀어주고 전고 돌파 실패하고 꼬리 돌파 실패하고 쭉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보라색깔 두 개 손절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 21선 맞고 떨어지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와이즈버즈부터 볼게요. 일봉 최근에 정직하게 반년선 저항 맞고 떨어졌고 또 반년선 저항 맞고 떨어졌다가 장대양봉 치면서 1년선 저항, 그리고 셋째 날에 오늘 또 장대양봉 한 번 더 올려주면서 1년선 안착이 나왔습니다. 2년선 맞고 떨어졌고요. 2년선 가격인 1070원 정도 종가상으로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여기 밑에서 박스, 그리고 이렇게 잠시 박스, 또 이렇게 박스, 박스 업그레이드를 가파르게 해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형태고, 지지도 똑같아요. 지지도 여기 1년선 지지 960원 정도, 다음 여기도 반년선 지지 850원 정도, 크게는 이렇게 장기 이평으로 보시면 되고요. 또 중간값으로 이렇게 대칭으로 넣어가지고 1000원, 900원, 지지 또 넣어가지고 총 4개 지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1000원, 둘, 다음 셋, 넷 이렇게 지지 보시면 되는 거고요. 단기에 많이 올랐고 일정 근접했고 동전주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건들기에는 좀 위험해요. 크게 올랐다가 제자리 빠지죠. 여기도 크게 올랐다가 제자리 빠졌죠. 지금도 유사하게 크게 오른 구간이고 빠르게 제자리까지 빠지는 최악의 흐름, 마이너스 30% 나올 수 있다는 거 경계를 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동전주 1000원 부근에 있는 것들 올라가면 크게 올라가지만 또 내려가는 것도 금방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건들지 않도록 하시고 일정이 가까운 종목들 특히 피하시는 게 좋아요. 변동에 빠르게 대응을 못할 경우 순식간에 아플 수 있으니까. 다음 모비데이즈, 얘도 끼돌이죠. 팍팍 튀어줍니다. 팍팍 튀어주는 구간이 여러 구간이 있고, 자, 여기서 추천드리고 50% 수익. 지금도 여기 역별 돌파 자리에서 재추천하고 이렇게 끊어주는 구간 재추천하고 수익이 나온 상태. 1년선 위에 올라서 있습니다. 1년선 가격이 2260 정도. 여기를 종가상 지켜주면 계속 힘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탈이 나온다면 요게 결과가 틱톡 관련해서 결과가 안 좋게 나오거나 재료 소멸이 나온다는 뜻이겠죠. 그럼 높은 확률로 1차, 2차까지 이렇게 빠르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생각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합시다. 현 1년선 저항을 받으면서 이런 식의 박스가 만들어져 있었는데 하락이 제대로 나온다면 2,000원이 깨지겠죠. 이 박스 하단까지 내려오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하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성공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여기 전고점 그리고 위에 2년선 부근까지 때려질 확률이 높습니다. 최근에 85% 상승이 나왔었고 100% 상승이 나왔었고요. 시원하게 상승이 나온다면 엄청나게 크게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손익비 대응을 할 수가 있죠. 손절은 짧게, 기대 수익은 크게, 변동에 잘 대응을 하도록 하시고, 다음은 플레이디. 플레이디가 3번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왔었죠. 여기서도 한번 꼬리 맞고 떨어졌고, 지금은 21선에 자꾸 저항이 걸리고 있습니다. 여기 21선 저항 걸렸고, 여기 21선 안착을 못하고 있죠. 여기서는 61선 맞고 떨어졌고요. 1차로 21선 5,700원, 그리고 2차로 61선 6,150원, 요 하나 둘 종가상으로 안착하는 거 중요하게 보시고, 최근에 저가 5,070원, 그리고 9월의 저가 4,700원 정도, 요 두 개 주요하게 지지 잡고 대응을 하도록 합시다. 이것도 여기가 이탈이 나온다면 틱톡 관련해 가지고 결과가 안 좋거나 재료 소멸이 나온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한참 뒤에 또 바닥에서 뭐 강력하게 또 끼를 보여주는 종목이니까 이렇게 팍팍 튀어줄 수는 있겠지만 기회비용 상실이 있을 테니 이 지지 두 개를 이탈하면 그때는 반드시 적극적으로 분할 매도를 시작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